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잘 알고 싶은 남자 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에서 초역세권, 교통의 중심지가 될 곳에 들어설 아파트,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곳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서울에서 호재가 가장 많은 곳 중에 한 곳이라고 소개되는 곳입니다. 바로 청량리역입니다. 서울에서 천지개벽한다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여기는 전철역 앞인데 보시면 큰 오피스텔 주상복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같은 장소 오 년 전을 보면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 청량리역을 오랜만에 오시는 분들이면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청량리역이 천지개벽한다는 소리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직접 와서 보면 진짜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우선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역 주변입니다. 예전에 집창촌이 있는 지역들이 싹 없어졌습니다. 보시면 역 주변에
스카이 엘 육십오.
한양수자인, 해링턴 더 퍼스트, 고층 건물들이 들어섰습니다. 이런 것들이 들어섬으로써 청량리 주변이 변하고 있다는 게 눈에 가시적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왜 청량리가 이렇게 좋아지게 됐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공사공 서울도시기본계획에서 제시한 칠 광역 중심, 십이 지역 중심의 중심지 체계를 유지하며 미래에 대응하고 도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중심지 기능을 고도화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청량리는 칠 광역 중심 중에 한 곳인데 도시기본계획에 보면 동부권의 최대 교통 결결지로 이 공간을 역세권과 저이용, 유휴부지를 활용하여 업무 상업, 주거, 문화의 복합 기능을 확충 직접하고 교통연계 환승 기능을 강화하여 중심지 간 연결성을 향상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교통연계 환승 기능, 청량리역의 광역 복합 환승센터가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전철과 버스, 교통이 중심지로서 서울 지역 어디든 이동하기 편하게 된다는 겁니다. 또한 교통뿐만 아니라 지역 균형 발전을 선도하는 동부권 혁신산업, 문화 중심지, 청량리는 업무 기능을, 왕십리는 상업, 업무, 문화 중심 기능을 강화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홍릉 바이오 의료 허브를 중심으로 청량리역 배후 기능을 활용하여 홍릉에서 창동, 바이오 메디칼 혁신산업 공간을 마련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을 따라 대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기반으로 이 계획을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교통 호재를 얘기할 때는 빠질 수 없는 게 지티엑스입니다. 이 지티엑스 호재에서 지티엑스 환승 트라이앵글, 서울역과 삼성역, 청량리역 이 세 곳만이 지티엑스 두 개가 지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곳을 지티엑스 환승 트라이앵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현재 청량리는 많은 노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정되어 있는 게 지티엑스 B 노선, C 노선, 에스알티, 강북횡단선, 면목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많은 노선 중에 직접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노선은 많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말도 맞습니다. 하지만 많은 노선이 지나가고 청량리역에서 많은 곳을 갈 수 있는 교통의 요지가 되는 건 확실합니다.
향후 예정되었던 노선까지 들어오게 된다면 더 확실한 교통의 중심으로 변하게 될 겁니다. 자, 지금까지 청량리의 앞으로의 호재, 교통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주변의 지역들, 주거공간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어떻게 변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선 청량리역 주변에는 대학교들이 많습니다. 서울시립대, 고려대, 카이스트, 성신여대, 한국외대, 경희대학교 주변에 대학교들이 많은 곳에 청량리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청량리는 청량리동, 제기동, 용두동, 전농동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지역에 재개발 구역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청량리가 천지개벽을 한다는 이유는 이 청량리 주변에 많은 재개발 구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곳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청량리역 주변에 다 몰려있고 멀지 않습니다. 이 구도심들의 빌라나 다세대, 노후화된 주택들이 새로운 아파트가 되고 고층이 되고 이러면 청량리역 주변에는 주거로서 상당히 입지가 좋은 곳에 주거로서 상당히 인기가 많은 지역이 될 것입니다. 이미 구도심들이 없어지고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온 곳도 있습니다. 청량리 아래 지역을 보시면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래미안 시티가 조성이 됐습니다. 래미안 미드카운티, 래미안 크레스티, 래미안 위브 육천여 세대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좋아지는 이 지역에 내가 투자를 하고 싶다, 관심이 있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찾아보면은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미 진행이 됐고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는 투자할 수 있는 물건들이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전농 십사 구역, 이 전농 십사 구역은 아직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옆에 전농 칠 구역, 전농 십일 구역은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팔 년에 이미 입주가 완료되었고, 전농 팔 구역은 사업계획 변경 신청 중입니다. 그리고 전농 구 구역, 전농 십 구역, 전농 십이 구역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십사 구역만 본격적으로 되고 있지 않고 현재 주민 동의서를 받고 있습니다. 이 동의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달성이 되면은 사전 검토를 신청을 하고 재개발 사업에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 십사 구역은 입지면으로 봤을 때도 청량리역 바로 앞에 입지적으로는 최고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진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소액, 소액으로 지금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나 주변 부동산 블로그를 보면은 이억 정도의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 매물들을 갖고 있다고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떤 데는 일억 후반까지 얘기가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자, 천지 개벽하는 곳에 이 정도의 가격으로 투자를 가능하다. 상당히 좋은 메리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단점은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향후 미래를 생각한다면 어느 정도의 시간은 투자를 해야 됩니다. 많은 돈이 있지 않은 이상은 시간을 투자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개발 사업이 진행됨에 따라 그 단계에 따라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또 다른 곳으로 또 눈을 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만 많은 시간이 되면은 좋아지는 곳은 확실하기 때문에 청량리 지역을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동산을 잘 알고 싶은 남자 김동산이었습니다. 자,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